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문제들 보면. 시간 소모하라고 막 내고 막 이래서 그렇지. 자, 요런 문제 보면 닮음을 쓰려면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연장선을 좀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점을 E라고 해버릴게요. 내가. A, B, C, D. E 안 썼지. E 이렇게 할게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고, 자, 닮음을 쓸 거야. 그리고 요 높이를 H라고 해버려. 잠깐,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요 빨간색 삼각형 이랑 이 전체 파란색 삼각형. 네. 아이씨, 뭐 이상하네. 아이씨, 그냥 하자. 자, 이 빨간색 삼각형이랑 파란색 삼각형 닮음이죠, 맞죠? 몇 대 몇 닮음입니까? 2대 12 닮음이지, 맞지? 그래서 삼각형 ADE라고 할까요? 자, 이거랑 닮음입니다. 삼각형 B, C, E가 닮음입니다. 몇 대 몇? 안 돼, 졸면 안 돼. 2대 12 닮음이에요. 그래서 얘는 1대 6 닮음입니다. 괜찮니? 자, 이 H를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 ADE의 높이가 H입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전체 삼각형의 높이가 H 더하기 4네. 괜찮아? 얘가 1대 6이다. 그럼 H 더하기 4는 6H다. 괜찮습니까? 자, 5H는 4다. 그래서 H가 5분의 4다. 자, 이 H를 구했어, 지금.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근데 문제는 뭐야, 얘들아? 지금 요거야. 직사각형 PQRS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OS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 괜찮니? 자, 그리고 문제를 읽어보면 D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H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BC까지 내린 수선의 발이 large H고, 요렇게 BC 위에 있는 두 꼭지점, 오케이. AB. 넓이의 최대값을 X라고 했네요. 자, 끝났어요, 여러분들. 자, 이걸 X라고 할게요. 자, 이거 Y라고 할게요. 괜찮습니까? 자, 어쨌든 이 사각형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냐, 넓이에. 맞지? 이 사각형의 최대값을 large X라고 하는데 그 넓이를 내가 X 곱하기 Y라고 설정할 거예요. 자, 이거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야. 이걸 한 문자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꾸면 끝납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간다. 이제 가도 되겠어? 자, 갑니다. 자, 이것도 닮음이죠? 예, 닮음입니다. 자, 얘는 높이를 뭐라고 할 거냐? 4 빼기 x라고 해야 돼요. 아, 미안해요.
4 빼기 y라고 해야 됩니다. 괜찮니? 이것도 닮음 가는 거야. 이 삼각형 닮음 가는 거야. 요거 닮음 가는 거야. 이해됐어? 이 빨간색 삼각형이랑 닮음 가세요. 빨간색 삼각형의 h를 우리가 그래서 구해놓은 거야. 얘를 5분의 4라고 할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이랑 요 검은색 삼각형. 자, 얘는 2대 x는 이렇게 되겠지. 2대 x 닮음입니다. 맞습니까? 그게 5분의 4대 4-y. 이러면 x, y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고 그걸 여기다 적용해주면 한 문자로 바뀌어주면 2차식 형태가 됩니다. 한 문자에 대한. 그거를 표준형으로 바꿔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다. 이해됐습니까? 얘는 그래서 5분의 4x는 8-2y 이렇게 될 거고, 자, 한 문자로 바꿉시다. 양변에 5 곱하면 4x는 5, 8에 40-5, 2, 10y 이렇게 될 거고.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아, 이런 식으로. 아, 또 분수 나오네. 와, 이제 더럽게 문제 냈다. 자, 아이씨. 자, 양변에 10 나눠줘. 그러면 얘는 4-y가 10분의 4x. 괜히 나눠줬네. 이렇게. 에이, 더럽다. 5분의 2x 마이너스 y는 5분의 2x 빼기 4, y는 마이너스 5분의 2x 플러스 4. 자, 이걸로 바꿔주세요. x, y에다가. 자, 집어넣으세요. y에다가. 그럼 x에 마이너스 5분의 2x 플러스 4. 자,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5분의 2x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지, 맞지? 자, 이걸 표준형으로 바꾸는데 5, 마이너스 5분의 2로 묶어주면 x제곱 전개해서 4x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5분의 2랑 전개해서 4x가 돼야 돼요. 그럼 5분의 2가 아니고 2분의 5 있고 4도 있어요. 2분의 10x 이렇게 하면 되겠네. 10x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얘들아? 맞아? 네, 이렇게. 자, 그럼 플러스 25 마이너스 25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5 마이너스 5분의 2에, 자, 이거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 얘 밖으로 나가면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x가 5일 때 최대값 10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 야, 안 돼, 안 돼. 졸면 안 돼. 이제 잠깐 보자. 아, 뭐야? 씨, 뭐가 틀렸어, 씨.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해야 돼. 2대 x는 2대 x는 5분의 4대 4y 맞고.
근데 지금 쓰였던 건 2대 x는 5분의 4 대
그래, 아예 그렇게 하자고?
아니, 5분의 4 플러스 4 마이너스 y로 했어요.
아, 그렇네. 아씨. 아, 왜 이러냐. 자, 내가 이걸 썼죠, 높이를. 이걸 썼잖아. 이러니까 틀리는 거지. 이해됐어, 얘들아? 아, 뭔지는 알겠죠? 아, 네. 빨리 풀라고 실수했네. 자, 다시. 자, 5분의 4. 자, 얘가 어떻게 되냐. 4 마이너스 y 플러스 5분의 4를 써야지. 그래야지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지. 이해됐습니까? 네, 이것 때문에 틀렸어요. 자, 그럼 얘는, 얘 어떻게 돼? 5분의 20. 그럼 얘는 5분의 24 빼기 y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자, 이거 더럽잖아. 맞지? 자, 좀 계산을 편하게 하려면 요대로 하지 말고 어차피 b잖아요. 2대 x는 5를 곱한 상태로 해. 4대 24 마이너스 4, 아, 5y. 자, 이렇게 계산하고. 얘는 4x는 뭐 똑같긴 해요. 48 마이너스 10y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 자, 그러면 아, 이것도 더럽다. 더럽기는. 아, 왜 이렇게 더럽게 냈냐, 문제를. 플러스 48 이 4x 양변에 마이너스 10 나누죠. Y는 y 마이너스 10분의 48은 아, 진짜. 자, 이렇게 되고 y는 5분의 2x 빼기 5분의 24 이렇게 되네요. 이걸로 바꿔주는 거야. 자, xy. 자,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5분의 2x 마이너스 5분의 24 이렇게 될 겁니다. 더 더럽네. 아까보다 더 더럽네. 자, 이거 제곱 마이너스 5분의 24.
플러스.
플러스 아니야?
네. Y는 마이너스 5분의 2x 플러스.
24야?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돼서? 자, 오케이. 자, 마이너스 5분의 2로 묶으면 x제곱. 자, 전개해서 마이너스 5분의 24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2. 맞나? 네, x 플러스 36, 마이너스 36. 자, 그럼 마이너스 5분의 2의 x 마이너스 6의 전체 제곱. 얘 밖으로 나가면, 플러스 5분의, 아, 진짜 더럽다, 더러워. 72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OS 알려달라고 했네, 얘들아. OS. 그래서 OS는 S가 최대값이 5분의 70이니까 OS는 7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 오케이? 자, 안 돼, 안 돼.